뭐 이런 일로 기사나 뜨고 나 이래야 돼. 그리고 첫 기사 그 쓰신 그분한테 되게 화가 났었을 것 같아요.
한 달 사이에 반응이 달라졌습니다. <laughs> 자, 반갑습니다. 벌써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그 해죠. 십이월. 그 십이월에 를 아름답게 마무리해 주실 우리 김창옥 교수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네.
지난 한 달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. 어, 지난 저희 포프리쇼에 처음으로 알츠하이머 의심이죠. 알츠하이머가 아니라 의심 증상을 말씀을 주시고 기사가 바로 안 됐거든요. 그 다음에 김창옥 티비에서 한 일주일 있다가 에, 이제 거기에서 말씀하신 게 이제 기사화가 돼가지고 한 삼 주 정도 대한민국이 요 떠들썩했죠. 음. 어, 그 뒤에 이제 거기 김창옥 티비에는 댓글이 한 사천 개 정도 응원의 글들이 있었고, 저희 그, 예, 포프리쇼에서는 한 천여 개? 근데 이제 그 수많은 분들께서, 어, 그런 격려의 그 마음들을 다 이제 뭐 전달은 해드릴 수 없었고, 어, 몇 분의 어떤 격려의 글들만 저희가, 어, 만들어서 오늘 처음 시작하게 어, 됐습니다. 어, 한 달 동안 정말 많은 사랑을 느끼셨죠? 어떠셨습니까? 그 지금 발표되고 나서.
어, 근데 일단 이 영상이 약간 고인을 추모하는,
<laughs> 제가 어제, 아니, 그러니까 제가 어제, 어제 밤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저희 피디한테 만들라고 하고 사실 검증을 못했습니다.
지금은 우리 곁을 떠난, 네. 네.
<laughs> 어, 예,
그리고 뭐 사실은 이제 저런 영상과 함께 지금까지 수고하셔서 어떤 금일봉이라든지 어떤 자동차 같은 거 키 전달식 이렇게 하면은 엄청난 감동이 됐을 텐데,
예, 예.
어, 전혀 저한테 얘기 안 하시고 대표님 해주신 건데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아, 그리고 뭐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의 뭐 짧은 소회는 어쨌든 또 이렇게 어, 평일날 낮 시간에 사실 이렇게 오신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. 음, 사실 돈에 대해서 정말 자유롭지 않으면 오기가 어렵습니다. 정말 돈이 많으시거나 <laughs> 아니면 정말 오기 어려운, 아, 땡땡이 또 치시고. 오늘 직장 다니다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? 네.
만약 저의 직원이라면 가만 내버려 두지 않겠습니다. 아, 예, 아, 연차, 월차 쓰셨대요. 어쨌거나 오기 쉽지 않은 시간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이번에 그게 결과가 나오진 않았지만 제가 뉴스데스크에 나올지 몰랐거든요. 그 내가 뉴스데스크에 나올 이런 건가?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그 뭐 사람들 막 전화 오고 뭐 근데 전화기를 꺼버렸었어요. 받지도 않고. 왜냐면 그거 답장하기가 더 스트레스 받더라고요. 근데 그때 저한테 무슨 소리가 딱 든, 든 줄 아세요? 예전 같았으면 이랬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억울하네. 나 술도 안 먹는데. 아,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내가 이렇게까지 뭐 이런 일로 기사나 뜨고 나 이래야 돼. 그리고 첫 기사 그 쓰신 그분한테 되게 화가 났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강연은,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강연은 접고 상담만 하겠다고 그랬는데 뒤에 걸 빼버린 거예요. 그래서 강연 접어 이렇게 나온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날 은퇴, 뭐 그 다음날 자연인 뭐 이렇게 나온 거예요. 근데 뭐 그런 화가 거의 나지 않고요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그래. 예전에 제가 계속 강연에서 지금도 하는 중요한 내용인데 삶은 뒤집어진 게 아니다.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간 것이다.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런 병이 걸려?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런 이별을 해? 나 진심이었는데? 진심이었기 때문에 삶이 익어간 거라는 거죠. 그거를 사람들한테 계속 얘기했는데 그 얘기한 소리가 저에게 다시 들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막 그렇게 막, 막 이런 게 없었어요, 솔직히. 그리고 아까 오늘 이런 정성껏 해주신 영상을 보면서 운명했나 내가? 이거 스크루지 죽었을 때 그 스크루지 친구 형이 <laughs> 우리의 친구 스크루지가 죽었는데 그래가지고 보통 보면 아까 그런 거 울어야 되잖아요. 근데 제가 표정이 이렇게 된 거예요. 일단 감사하다. 아, 나 모르게 또 이런 이벤트를 하셨구나. 아, 또 이런 이벤트로 얼마나 많은 여성들에게 이벤트 해주셨나요?
아니, 처음입니다. 한 적 없습니다.
한 적 없어요?
네.
한 적 없으시답니다.
진짜 없습니다.
진짜 없답니다. 제가 대표님 인생의 첫 이벤트 당첨자입니다. <laughs> 대표님 감사합니다.
에, <clears throat> 그 격려의 댓글 중에 인상에 남은 데, 그 격려의 댓글이 한 분이 계셨는데 하늘 궁을 갈아달래요. <laughs> 그래서
아, 그분의 눈을 바라보러요?
<laughs> 그래서 사실 그 저희 포프리쇼가 김창옥 교수님하고 한 삼 년 정도 헤어져 있다가 저희가 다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만들고 나서 조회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. 어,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조회수가 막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, 왜 그러지 하다가 주변에서 저한테 무슨 뉴스를 캡처를 링크를 해서 보내주셨어요. 걱정스럽다고, 어, 별일 없느냐고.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어유 기사가 너무 크게 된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아, 그 다음날 아침에 저랑 이제 뭐 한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은 같이 운동하거든요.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뵀을 때 제가 내색을 안 했어요. 괜히 그거 가지고 부담스러워 하실까봐. 때로는 많은 분들도 이렇게 격려도 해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말 안 하시는 정말 많은 어, 김창옥을 사랑하고 어, 좋아하는 분들이 어, 많은 격려를 하실 거라고 보고요. 신문을 보니까 뭐 알츠하이머 다 걸려가지고 <laughs> 기억을 잊는 것처럼 나오는데 그게 아니라요. 알츠하이머 의심입니다. 그 뒤로 이제 여러 가지 어, 확인해 보니까 좋은 약들이나 기술들이 빠르게 치료할 수 있다는 뭐 희망적인 일도 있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이제 이런 거 우리 다 이제 다시 꺼내지 말고 <laughs> 또 저희 어, 또 여러분들의 어떤 사연 또 여러분들의 기쁨 이런 것도 함께 나누는 이제 포프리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연애 때는 이해할 수 있, 있을 그런 문제들이 결혼할 때는 이해 안 되는 경우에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라는.
사랑한다라는 것은 어, 내가 이 사람하고 좀 달라, 생각이. 사고하는 시스템도 달라. 근데 내가 이 상대를 존중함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그 의지와 감정이 사랑에 훨씬 가깝다는 거죠.